좋아야지.
그래서 운동시키는 건데 넉살 좋아지라, 그지?
응.
쓰리 올라가. 아유.
힘이 없네.
어.
올라가.
아이, 씨.
짧아, 짧아. 진짜 힘이 없다.
아, 힘이 없어. 짧어.
아, 기환이 넘어졌어.
기환이 넘어졌어?
어.
다치면 안 돼, 기환아.
응.
어.
수비 나이스 수비. 아유. 없어 없어.
아, 아.
원래.
쟤 안 돼. 어, 나이스!
나이스 비. 승아야 슛 쏴야 돼 슛.
정신이 없어. 그런 걸 할 시간이. 힘이 빠져 죽겠는데.
좋았다.
좀 놀아.
아, 씨. 들어가는 줄 알아. 어, 걷어내, 걷어내, 어.
오야 걷어내는 뻔했다.
<laughs> 그리고 저렇게 승아처럼 줘야 되는데, 영재한테, 오!
그러지.
그지? 그래야 되는데.
어. 이제 줘야 되는데.
어, 영재한테 안 주니까, 안 주니까.
아무도 안 주고.
아, 재미없어.
이제 알았지, 너네들.
어, 이제.
<laughs> 주는 거야?
<laughs> 어, 그래. 영재 주라고. <laughs> 오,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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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았어.
이 공격 제한 잘한 것 같은데.
아이고, 이승아, 씨. 승아 받아줘야지, 저거를. 아,
또 줬어. 또 줬어. 또 줬어. 저렇게 줘야지. <laughs> 아.
뭐하냐, 지금.
걔 왜 나와? 또 줘. 또 줘. 저렇게 자꾸 줘야 되는.
스크린 터졌어.
어. 그렇지.
<laughs> 이게 스크린 터졌어.
<laughs> 저렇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주니까 지금.
아니야, 영재 원래 세 경기 한 경기 터지니까 지금 터질 때가 됐어.
<laughs>
진짜 못 살아. 너무 웃긴다. 가만히만 서 있어.
어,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해. 걔나.
아우.
아! 아깝다.
뺏어, 뺏어.
와, 씨. <laughs> 힘이 안 돼. 아유, 아깝다.
아유, 아깝다.
아, 웃겨.
네.
영재 쉬기만 하고 가지라도
어.
아, 좋아.
가야지.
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없다.
아, 아깝다. 아. 나이스. 아, 잘했는데. 어. 어.
6대2.
왜 저리 버리?
그러니까 전광판 너무 못해. 아까도 틀리고.
그렇지.
어.
가운데로. 아니, 아니, 그렇지.
들어가.
길다.
아, 길다. 나이스. 네가 해. 오, 다행이다. 아, 이제 좀 친해지기 시작했는데 경기가 끝날 때.
음. 끝나.
나이스!
나이스 비.
아, 잘했는데. 아.
음.
우리 쭈구리들은 이제 좀 긴장감이 풀리고 있는데.
음.
줘, 줘, 승아 줘.
아우!
다행이다.
바로 바로.
그치? 들여왔어. 해.
좋았다.
아.
계속 저 자리 지금.
<laughs> 계속.
어, 용기 받았어. <laughs> 가, 기현아, 네가 가.
가 가 가 가.
얼떨결에.
아, 지가 가지.
오빠 오빠.
아, 큰일 났다. 원샷이야. 우리 기한이.
누가 기환이?
자, <laughs> 어, 자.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음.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수비 잘했어.
근데 진짜 공에 힘이 있네, 쟤네는.
응. 우리 애들이 힘이 없지.
음.
나이스 패스.
대, 아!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오!
오.
우리 쭈구리들.
영재 너 절로 가래. 장영재도 절로 가래. <laughs> 장영재도 3번 손기환이.
오 스매시. 잡아 잡아.
어.
가 가 가.
어. 나이스. 기현아 해.
오.
<laughs> 이상한 거 하네, 이것들. 아.